안녕하세요. 제이케이 엉클입니다. 오늘 HLB는 천백만 주가 거래되며 오천삼백 원 오른 팔만 이천백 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오늘 HLB 일봉의 모습은 오늘도 상승하며 아래 꼬리를 예쁘게 달고 삼 일선 터치를 한 후 상승 양봉 마감했습니다. 윗꼬리가 많이 아쉽긴 하지만 세력들이 윗꼬리를 만들겠다는데 어쩌겠습니까? 계속해서 HLB는 삼 일선, 오 일선, 특히나 종가지수 이평 기준 연두색 오 일선을 지지하면서 우상향해야 됨을 계속해서 강조해드리겠습니다. 어제 영상 썸네일 한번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십구 년 급락 후 십 배 상승, 이십사 년 급락 후 급등, 오늘 상한가는 급등의 시발점, 이런 내용을 써드렸었는데 십구 년 구월 삼십일 급락 이후에 상한가를 만들고 그 이후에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그리고 오 일선, 이십일 선, 백이십일 선을 지지하면서 우상향, 급등형 차트를 만-, 급등형 차트를 만들었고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하는 엄청난 상승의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상한가를 만든 주체는 외국인이었고 그들이 계속해서 상승시킬 것이다 라고 했는데 오늘도 상승 마감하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십구 년 데자뷰. 어제 상한가는 분명 상승의 시발점이 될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모습이 계속 나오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십구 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십구 년 차트를 HLB, 에프디에이 간암신약 지연으로 급락했을 때 이 십구 년 차트를 계속 보여드렸었습니다. 왜냐? 데자뷰처럼 급락 이후에 뭐 급등 이런 시나리오를 써드려, 써드렸는데 이 같은 모습이 현재 진행 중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렇게 백이십일 선 갭으로 돌파하는 상한가가 나온 이후에 이때도 역시나 연속적인 양봉 그리고 연속적인 거래량 동반 이런 모습이 나오면서 특히나 오 일선 이 선을 지지하면서 엄청난 급등의 모습을 이렇게 보였었습니다. HLB가 이 모습이 나오는지 제가 살펴보라고 했는데 오늘까지는 이 모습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HLB가 급등형 차트를 만들면서 연속적인 상승, 뭐 우상향 이런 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오 일선, 연두색선 오 일선, 노란색선 이십일 선, 검은색 백이십일 선을 지지하며 우상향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구 년 상한가 이후에 양봉, 음봉, 윗꼬리, 아랫꼬리 뭐 이렇게 달린 거 보이시죠? 그리고 변동폭도 엄청났습니다. 시월 일일 영 점 구구 퍼센트 시가 형성한 이후에 고가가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저가가 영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종가가 십사 점 이사 퍼센트, 즉 윗꼬리를 달고 이런 식으로 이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다가 십 퍼센트 반납하며 종가 마감되는, 그리고 갭으로 띄우고, 그리고 양봉 다시 한번 갭으로 띄우고 아래꼬리 만들고 그 다음날 윗꼬리 아래꼬리 변동폭이 이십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변동폭이 있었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 현재에도 계속해서 HLB 차트의 모습은 그리고 장중 흐름은 변동성이 아주 심할 것으로 예상하니 여러분들만의 매매 기준 꼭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변동성을 만드는 이유는 주가가 상승하면서도 개인들을 털어야 더 많이 그리고 더 오랜 기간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변동폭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구 년 차트와 마찬가지로 급등형 차트의 모습을 만들면서 HLB가 계속해서 급락 이후에 이 갭 부근 메꿨다고 했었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갭 육만 칠천백 원 위, 그리고 구만 삼천 원 정도 아래 이 갭, 이 빈 공간을 방금 말씀드린 대로 오일선 지지하면서 이 빈 공간을 메꾸는지 계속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단기 상승 추세가 지속되려고 한다면 오일선 지지는 필수겠습니다. 오늘 오일선과 이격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빨간색 삼일선, 더 빠른 이 삼일선 터치하고 이렇게 윗꼬리 아랫꼬리가 달린 양봉 팔만 이천백 원에 마감된 상황이겠습니다. 그리고 제약바이오 테마 대장을 바꿔가며 상승을 해야 된다고 했었고, 삼천당제약 그리고 알테오젠 등이 상승을 했을 시에 분명 HLB도 이 제약바이오 테마의 대장을 선다고 분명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알테오젠이 조금 조용하자 HLB가 호재를, 호재를 등에 업고 이같이 대장의 모습을 서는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제약바이오 테마 대장도 바꿔가며 상승을 해야 하고, 그리고 HLB 그룹주 종목들도 그룹주 형태로 상승을 더 크게 하기 위해서는 이 종목들이 대장을 바꿔가며 상승해야 된다는 것, 예전부터 많이 말씀드렸던 얘기입니다. 꼭 기억하시면서 HLB 제약이 대장의 역할을 서고 있는데 HLB 제약이 대장의 역할을 섰다가 조금 쉬어가는 흐름을 보일 때 다른 HLB 그룹주 종목이 상승을 크게 하면서 HLB 그룹주를 다시 이끌어 나갈 것으로 예상합니다. 아무튼 HLB제약 이 대장 종목의 차트를 잠깐 보게 되면 역시나 HLB와 마찬가지로 점 하한가, 하한가로 만들어진 갭을 메꿨습니다. 그리고 오늘 HLB제약은 어제 상한가, 오늘 십구 퍼센트의 상승으로 두 번째 갭인 이 갭, 정확하게 윗꼬리로 터치하는 이 모습을 보였습니다. HLB제약이 이제 조금 조정의 모습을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다른 HLB그룹주 종목이 나오면서 HLB그룹을 이끌어 나가야 되겠습니다. HLB는 갭 부분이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고 생명과학은 조금 상승이 미미하죠. 아직까지 이 갭 부분이 남아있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테라퓨틱스는 점 하한가로 만들어진 이 갭을 메꿨기 때문에 아직까지 별다른 움직임, 큰 움직임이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이며 바이오스텝도 하한가로 만들어진 이 갭을 아직 조금 더 남아있는 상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글로벌도 하한가로 만들어진 이 갭 조금 남았죠. 이노베이션, 이노베이션도 이 갭 부근 조금 남았습니다. 파나진, 하한가로 만들어진 이 갭 부근 아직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즉 제약이 그리고 HLB가 쉬어가게 된다면 다른 HLB그룹주 종목들이 대장을 서면서 HLB 그리고 HLB제약 등을 이끌어 나갈 것으로 생각되오니 HLB그룹주 모든 일봉상 흐름, 장중 흐름을 꼭 파악하셔야 되겠습니다. 장중 흐름 HLB 엄청나게 중요하죠. 그리고 HLB 주가를 관여하고 결정하는 주체, 외국인의 장중 매매 포지션, 프로그램 매매 연계해서 꼭 보라고 했었죠. 오늘도 최종적으로 외국인 매수, 기관 매수, 개인 매도, 프로그램 매수 십육만 팔천 주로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최종 집계이고 장중 흐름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이 내용이 의아하실 것입니다. 왜냐? 하루 종일 장 초반 HLB 분봉상 흐름에서 HLB 주가를 하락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주가와 이평선 간의 이격을 좁히는 과정을 만들기 위해서 장 초반 하락의 모습을 만들었었습니다. 누가? 이 외국인들이 장 초반부터 엄청난 프로그램 매도를 던지면서 HLB 주가를 이렇게 아래 꼬리를 만드는 그런 구간을 만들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아홉 시 십삼 분 HLB가 하락을 다하고 아래꼬리를 만들고 이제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 삼일선이 올라오면서 터치하는 모습을 만들게 되는데 이 모습을 아홉 시 이십 분에 정확하게 만든 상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즉, 장 초반 하락시키면서 주가와 이평선 간의 이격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 이평선과의 이격을 줄이는 과정, 좁히는 과정으로 이같이 외국인들이 프로그램 매도로 HLB 주가를 눌렀고, 그로 인해서 오늘 아래꼬리가 삼일선을 터치하는, 이렇게 주가보다 아래에 있는 단기 이평선을 아래꼬리로 터치하게 된다면 주가는 견조하게 되면서 계속해서 우상향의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 이 모습이 계속 지속되는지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면서 사십칠만 주, 사십오만 주 정도 프로그램 매도가 나왔지만 HLB 주가가 다시 한번 프로그램 매도에서 매수로 전환하는, 그러나 HLB 주가는 계속해서 윗꼬리를 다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이 모습에 대해서는 조금 뒤에 영상을 찍고 밤 열 시 영상에 아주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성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후 HLB 주가 움직임, HLB 이 흐름에 대해서 영상을 찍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LB 꼭 연두색 오일선을 지지하면서 단기 추세가 이어져 나가는지 이 연두색 그리고 빨간색 삼일선, 오일선 이 지지 여부를 장중에 잘 파악하셨으면 좋겠습니다.